bmw 11월 프로모션 할인 가장 좋은 딜러사 한군데 재고리스트 보여드리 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조건에 따라서 무이자의 연말 추가 할인까지 최대로 몰아주고 있는 bmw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25년식 재고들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아직 24년식 재고들도 많기 때문입니다. 할인 차이가 큰 모델들은 특히나 24년식으로 노려볼만하고 그렇지 않은 모델들은 그냥 25년식으로 구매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수입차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할인 금액에 정말 많이 영향을 끼친 요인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공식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에 문의를 한다는 것인데요. 중간 마진만 없어도 최소 50만원에서 몇백만원까지는 할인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쪽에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변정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BMW 공식 조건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특정 고객 할인입니다. 재구매 2%, 트레이드인 3%, MOU 직원 2%, 법인 구매 차종에 따라 3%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중요한 건 금리 인하로 모든 캐피탈 금리가 저렴해졌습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8시리즈 X3, X3이며 그외 이자 지원금으로 낮은 이율 가능한 차종은 3시리즈, 5시리즈, 6시리즈, 7시리즈, iX정도 보시면 됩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할부 렌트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3시리즈 150만원, 5시리즈 350만원, 6시리즈 300만원, 7시리즈 800만원, X3 400만원, X5, X6, X7 500만원, XM 800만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BMW 벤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악세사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20에서 40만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조건입니다. i s 1 i4 50만원 충전카드 지급되며, iX3, i5, iX, i7은 1년 무제한 충전카드 지급과, 보증기간 1년 연장됩니다. 그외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25만원 충전카드가 지급되고 차종에 따라 출고시 주유권 지급 은 50에서 100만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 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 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딜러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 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사가 있습니다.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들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 업체는 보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 업체가 B 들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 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들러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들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시 딜러에게 검토 받아야 합니다. 중간마진이 끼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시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맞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들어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딜러사의한 명씩 공식들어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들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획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시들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들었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들러사별 공식 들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시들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